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수지에서 촬영을 했는데, 저수지 사진을 보면은 이게 뭐 잠깐 뭐 팁이라면 팁이랄까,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좀 있죠. 자, 요런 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구름이 꽉 껴 있죠. 그래서 뭐 구름 낀 날은 사실 제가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아무거나 찍어도 뭐 장노출이나 이런 데서는 너무 좋은 날씨예요. 지금 여기다 한번 보세요. 만약에 이제 파란 하늘이 있다 그러면은 이 저수지에 지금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깔끔한 장면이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요 아래도 지금 반영이 비치고 있죠. 그러니까 구름이 있으면은 난반사가 엄청 심해져요. 그래가지고 그 구름 사이에서 빛이 반사되고 반사되고 막 이런 파장들이 생겨가지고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음, 자, 여기 보시면은 구름이 좀 꽉 껴 있다 보니까는 그게 그대로 비쳐가지고 물이 반영이 잔잔하게 회색으로 하얀색으로 다 표현이 되죠. 나무는 검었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나무도 보시면은 잔잔하죠. 이렇게 뭐 따로 뭐 할 거 없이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버려요. 자, 근데 만약에 어, 자, 흐린 날이라고 하더라도 똑같은 날이에요. 똑같은 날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 피사체를 어느 쪽으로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엄청 지저분해지죠. 여기는 이 산 밑에 반영되는 이런 것들도 다 있어서, 자, 이건 뭐 제가 예제 사진으로 찍지 않은 건데 설명드리기 <laughs> 아주 좋네요. 자, 근데 요런 사진은 또 깔끔하죠. 앞뒤로도. 자, 근데 요 사진을 자, 요렇게 이제 만약에 찍었어요. 자, 몇 갈, 몇 걸음 더 이동해 가지고 뒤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봐야 되겠죠. 이건 지금 정면에 있다 보니까 여기 너무 지저분해. 그래서 여기 한, 아마 아까 처음에 요, 요 사진을 찍었던 장소가 여기인데 너무 지저분하다 보니까 반사가 많이 일어나는 곳을 찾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반사가 많이 일어나면 이 아래는 지저분하지만은 지금 요렇게 녹색이 다 들어가 있고 이런 게 안 나오죠. 그래서 저수지 같은데 이렇게 물에 잠긴 나무나 이런 걸 찍을 때는 주변을 계속 돌아보셔야 돼요. 쭉 돌아다 보시, 다니다 보면은 깔끔하게 반영이 떨어지고 그런 이제 장면을 나올 수가 있죠. 근데 해가 있으면은 대부분 힘들어요. 이렇게 이런 사진 찍기는. 자, 그래서 일단은 해가 무조건 없어야 되고, 구름하고 얼마나 있는지 볼게요. 지금 밝아서 살짝 날아간 것 같지만은, 자, 이렇게 보면은, 자, 구름이 꽉 껴 있죠. 구름도 지금 시간도 지금 백이십 초로 주다 보니까 쭉 흘러가는 것들이 이게 잘 보이죠. 자, 나무 디테일도 좋고.
자, 그러면은 요거 한 장을 보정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사실 이 사진 중에서는 크게 이제 보정할 것이 없는데, 요것도 그냥 트리밍만 해도 되는 사진이고, 자, 요것도 트리밍. 지금 요게 지금 봤을 때는 원본 데이터로는 제일 깔끔하죠. 자, 요거를 보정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기본값. 자, 요게 이제 이제 찍었던 완전 기본값인데, 자, 한번 봅시다. 가운데로 이렇게 갖다 놓고, 자, 그냥 뭐 요러, 요렇게 자르기만 해도 되겠죠. 자, 자르기만 해도 되는데, 요런 이제 물결들이 좀 보기 싫으면은 요런 걸 좀 지워주면 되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사진에서 문제점은 나무 가지가 조금 이제 빨간색이 너무 많은 거 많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절 한번 해볼게요. 자, 화이트 밸런스로 조절을 하면은 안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요거는 원본으로 그대로 두고, 자, 아래 색상 탭으로 가서 조절을 해봅시다. 자, 색상 혼합에서, 자, 빨간색을 조금 빼줄게요. 자, 한 요 정도만. 그리고 주황색도 같이 빼고, 자, 요거는 색을 조절할 때는 조금 이제 확대를 더 많이 해서 보면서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 빨간색이 너무 많으면은 이게 좀 색수차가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전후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이제 전. 원래가 이제 뭐 빨간색이긴 하겠지만은 나무가 좀 색수차가 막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좀 지저분해 보이죠. 자, 근데 여기서 채도만, 빨간색 채도만 조금 이렇게 낮춰줘도 좀 괜찮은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주황색을 살짝 이렇게 바꿔주고, 자, 빨간색도 이 정도만. 자, 그러면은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요 끝에까지, 자, 이백 퍼센트로 확대해 가지고, 자, 이 정도면은 잘 제거된 것 같아요. 자, 전후. 빨간색을 빼니까 확실히 낫죠. 자, 빨간색 있는 거 좀 크게 확대해서 보면은 지금 서로 막 색수차가 있어 가지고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빨간색만 조금 빼줘도 아주 깔끔해졌죠.
자, 이렇게 해서 열기. 일단 트리밍부터 들어갈게요. 여기 지금 주제가 여기서 여기를 그냥 딱 잘라버릴 건데 이게 너무 많이 보이니까 뭐 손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자, 이런 거는 이제 비율대로 해가지고 다 지어서 내 마음대로. 자, 이렇게 해서 딱 나무들 식구들만 이렇게 나오게. 자, 나무가 이렇게 이제 아빠 나무, 엄마 나무, 그 다음에 애기들 나무 또 이렇게도 좀 보이죠. 자, 일단은 이렇게 잘라 봤어요. 자, 근데 이제 문제점이 요 아래가 너무 이제 나무가 이제 흐린 날이라고 해도 이게 지금 보면은 그림자가 이쪽에 생기죠. 이쪽이 밝고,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이제 너무 좀 지저분해 보여요. 자, 요거를 자, 컨트롤 J 눌러서 컨트롤 M 커브로 한번 봅시다. 자, 포토샵에 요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요게 좀 바뀌었더라고요. 기존에는 스포이드로 요 화면을 찍으면은 지금 저 움직이죠. 저렇게 움직이는 게 없어졌어요. 이쪽으로 가면은. 근데 여기 딱 붙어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컨트롤 키를 눌러 가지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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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이렇게 내가 막 만들 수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찍으면 없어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딱 찍으니까 그 자리에 있어 가지고 요거 소소한 변화를 찾았어요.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 취소 누르고 다시 컨트롤 M 눌러서 자, 이렇게 찍으면은 계속 남아있죠. 그래서 내가 어디를 얼마, 얼만큼 밝게 할 건지 딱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게 이제 그림자 부분인데, 자, 요 부분을 자, 요만큼 올려야 되겠죠. 자, 그림자 부분을 아까 여기를 요만큼 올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확인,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도구로 자, 아래에서 위로, 자, 조금 멀리서 부드럽게 효과가 들어가게. 자, 전후를 봅시다. 자, 전후를 보면은 조금 이제 많이 밝아졌죠. 자, 그 다음에 브러쉬로 요 부분도 살짝 멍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도 한 톡톡 두들기는 정도로만. 자, 전후 보면은 아주 좋아졌죠. 자, 레이어 합쳐주고 컨트롤 J 커브를 한 번만 더 봅시다. 자, 밝은 영역을 조금 더 올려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나무가지 부분은 다 어두운 영역이기 때문에 어두운 영역이 또 너무 밝아지면 안 되겠죠. 디테일이 죽어버리니까.
자, 전후 한번 보고, 자, 나무도 잘 살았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레이어 합쳐주고, 자, 이제 물에 제가 이 분 정도 노출을 줬는데도 여기가 좀 그렇죠? 결이 좀 남아있는 게, 요런 거는 표면 흐림 효과로 제거를 해서 그냥 부드럽게 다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J. 자, 필터. 자, 표면 흐림 효과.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Alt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자, 브러쉬로 자, 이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자, 이렇게 결이, 물 결이 보이는 데를 쭉 칠해 주시면 되죠. 자, 아랫부분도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금만 더 밝게. 자, 그러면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레이어 합쳐주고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쉬프트 S. 다시 일로 저장. 자, 요게 이제 원본 사진이고, 요게 이제 보정을 해 놓은 사진이에요. 나무 자체도 이쁘고 괜찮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 쭉 잘라 놓고, 그래서 뭐 저수지나 이런 데서도 제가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이제 반영되는데 이런 데 잘 봐야 돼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찍을 때부터 일단 깔끔하게 찍고 조금 더 깔끔하게 트리밍을 하고, 자, 그래서 날씨는 흐린 날 가더라도 흐려도 이렇게 이제 반사가 어느 쪽에서 잘 일어나고 뒤에 배경이 어떤지 요걸 잘 보시면은 좋은 작품을 촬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